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실과는 먹지 말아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런데 먹었어요. 마귀 말 듣고 먹었어요. 마귀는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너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너 먹으면 너 지혜롭게 된다. 선악을 누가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판단하는 거예요.
아멘.
옳고 그른 것은 하나님만 하는 거예요. 너는 옳고 너는 그르고, 이거 하나님만이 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주어진 게 아니에요. 이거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에요. 의로우신 분, 공의로운 분, 하나님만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세요.
아멘.
그런데 선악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범죄잖아요. 이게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아담이 먹었잖아요. 그리고 죽는 것은 누가 죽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죄와 상관없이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왔다고 말씀하잖아요. 대신 죽으러 오신 거예요.
아멘.
그가 대신 죽으니까 우리가 살게 된 거잖아요.
아멘.
유월절이란 양이 대신 죽어요. 그래서 그 양의 피를 의지하는 사람, 양을 피가 있는 집은 다 살고 피가 없으면 다 죽는 거잖아요. 이게 제사법으로 광야에 나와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걸 다른 걸 말하는 게 아니야. 너 믿음은 믿음으로 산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피가 죄를 속한다. 피가 살리는 거, 피가 살리는 거. 피 속에 생명이 있다. 레위기 7장 11절에 피 속에 생명이 있다. 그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율법을 쫓아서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양의 피, 그것은 영원한 속죄를 이루지만 1년에 한 번, 1년 동안 가는 거예요. 효과가 1년이에요. 근데 예수님 피는요, 영원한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멘.
또다시 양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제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난 거예요. 제사 안 드려도 되는 거예요. 아멘. 피의 제사는요, 예수님 피로 단번에 영원에, 영원 단번이에요.
아멘.
그 다음에 예수님 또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제 한 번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 독생자 이름을, 그 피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는 심판받는 겁니다. 피가 죄를 속하는 거예요. 우리 속에 뭐가 있어요? 피가 있어요. 예수의 피가 있어요. 너 속에 뭐가 있냐? 나는 예수의 피가 내 속에 있다. 원래 성찬식은요, 매 주일마다 했어요. 초대교회 매 주일마다 했어요. 왜냐하면 그날은 떡을 떼고 잔을 마셔요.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뭐예요? 예수를 주는 거거든요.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수다.
아멘.
밥을 먹는 거 아니에요. 물 마셔서 사는 거 아니잖아요. 우물가에 말씀하잖아요. 여인에게, 물기는 여인에게, 이 여인아, 이 물을 먹으면 다시 목마르다. 그렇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아멘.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살리라.
아멘.
영생하리라.
아멘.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그 생명의 떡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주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을 주는 것은요, 예수님 말씀을 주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 말씀을 저에게 주었다고 해요. 말씀을 받으면요, 미워해요, 사람들이. 왜? 예수님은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에요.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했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씀. 예수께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자예요. 예수는 하늘에서 왔어요. 그리고 하늘로 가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데리러 오셔요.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자예요. 지금 여기 살기는 하지만 나그네예요. 나그네. 나그네니까요, 세상은 다 우리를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 편이 아니잖아요. 자기 편이 아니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
아멘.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아멘.
핍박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내게도 주소도 그래요. 내게도 주소서. 뭘 줘? 핍박을 나에게도 주소서. 전도자는요, 미움받고 핍박받고 손가락질하고. 저 예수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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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쟁이. 그래도 좋아요. <laughs> 세상 사람 날 부러워하지 않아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네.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생각할 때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찬송이 저절로 나네. 저절로 나요. 저절로 나요. 우물가의 여인에게 말씀하잖아요. 이 물 먹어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주는 걸 먹어야 산다. 그러니까 나도 그런 물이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나 메시아 기다리.